2022년 9월 7일. 나는 오늘 절친과 점심 약속이 있었다. 집을 나서기 전 며칠 전 선물로 사과 한 박스가 들어왔는데 가장 크고 좋은 것을 골라 봉투에 담아 가지고 나갔다. 맛있는 점심을 먹고 이야기를 나누고 헤어질 무렵에 친구에게 사과를 건네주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과거의 한 장면이 생각이 났다. 아이들이 초등학교 다닐 때 김해라는 곳에 3년 반 정도 살게 되었는데 그때 같은 교회 다녔던 권사님이 떠올랐다. 그 권사님이 어느 날 우리 집에 오셨을 때 과일을 한 보따리 들고 오셨다. 보기에도 크고 맛있어 보이는 과일이었다. 권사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그분은 집으로 돌아가셨다. 그리고 나서 나는 과일을 먹기 위해 들여다보았는데 마음이 상했다. 왜냐하면 가까이 보니 과일이 쭈글쭈글했다. 뭐야, 먹기는 싫고 버리기는 아깝고. 그 후로 그분은 몇 번 그런 과일을 나에게 주셨다. 나는 그때 한 가지 교훈을 새겼다. 아, 다른 사람에게, 남에게 무언가를 줄 때는 가장 귀하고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 음식은 맛있는 음식. 그럴 때 줘야 되는구나. 남에게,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를 준다는 것, 그건 참 조심스러운 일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그 후에 나는 누군가에게 무엇을 줄 때 맛있는 거, 좋은 거, 소중한 거, 그런 것을 나누기 위해 노력을 했다. 나는 요즘 방클에서 반장님들의 귀한 은사 기부를 통해 선물을 받고 있다. 너무나 귀한 선물. 그 선물을 받으며 아, 나도 나에게 있어 귀한 것, 소중한 것, 그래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다. 오늘 하루 돌아보면 은혜와 감사, 찬양이 넘치는 하루였다.